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자, 월요일이 또 다가왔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번 달도 다 지났다. 그리고 이제 명절이 코앞인데 명절 전에 이제 조금이라도 올라서 여러분들 뭐 지인이나 친척분들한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금이 생길 수 있는 좀 상승장이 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롤러코스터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당분간은 그냥 저버리시는 게 좋고, 특히나 머지 관련해서 과도한 희망회로를 돌리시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늦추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뭐 머지가 이더리움하고만 국한된 얘기는 분명히 아니에요. 전체 코인 시장하고 이제 국한된 얘기인데, 오늘 영상에서도 좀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아, 지금 현재 전 세계가 이러이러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구나. 전 세계 중앙은행 정책자들은 이런 연유로 지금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을 하고 있겠구나. 우리 대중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 뭐 이런 거에 관해서 오늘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시세가 안 올라가면 확신을 잃어버리는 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뭐 그거는 당연히 열의 아홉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와중에 해시드라는 대표적인 한국의 브이씨가 있는데 거의 뭐 글로벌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죠. 어, 근데 여기 이제 어떤 분이 들어가냐면 전 재무부 장관이라고 하는 분이 여기 들어가요. 차관이란 얘기도 있고 장관이란, 근데 어쨌건 재무부 장관 하셨던 분이 여기 블록체인 리서치, 예? 파트 쪽에 이분이 이제 들어가신대요. 그 여러분들 이 대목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업비트에, 빗썸에 전직 고위 공직자들이 서서히 들어갔었다. 과연 이게 뜻하는 바가 과연 뭘까요? 우리가 지금 잘못된 투자를 한 건가요? 실수한 건가요? 그거는 결코 아니라는 거죠. 이 대목만 보셔도 아마 아실 것 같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어저께 연이어서 이, 이 설명을 좀 약간 어렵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의 어떤 그 메커니즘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이러실 거야. 너, 이거는 너만의 시나리오지. 말도 안 돼. 근데 중요한 거는 많은 사람들이 명목화폐 시스템의 위기나 달러 지배력의 하락에 관해서 강조하지 않았을 때 저는 그거를 욕을 먹으면서도 강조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예측도 제가 말하는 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다가오는 시절에 recession이 분명히 다가오는 거는 그거 분명한 거고, 지디피가 만약에 천천히 하락하고 그 다음에 돈풀기가 진행될 거고 명목화폐 시스템의 대체가 진행될 거고 그것을 씨비디씨가 진행할 거고 씨비디씨의, 씨비디씨가 중앙은행 화폐, 지금 명목화폐 시스템을 대체하면 그것은 직결적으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하고 연결돼 있다. 우리는 지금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에 의지하는 바가 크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씨비디씨도 예? 직접적으로 연-, 연결 구도가 성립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여기 돈풀기라고 제가 여기 써놨는데 이때가 돈을 풀었는데 인플레가 일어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어, 과거 여러분들이 오 년 전에 한번 상황을 보세요. 돈을 양적 완화를 지속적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했었는데 그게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엔겔 지수라든가 이런 쪽에 물가가 많이 상승하지 않고 특히나 주식시장이나 부동산만, 부동산만 버블이 엄청나게 꼈던 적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수년간 과거를 한번 되돌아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제 말이 틀린가요? 돈을 풀었는데 인플레 일어나지 않았었다. 주식만, 물가는 오르지 않았었다. 그 억지로 이렇게 전력이, 독일의 전력이, 프랑스의 전력이, 영국의 전력이 수직 상승했다. 전쟁으로 돈 푼 만큼 인플레를 끌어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의도된 시나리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거기서 이제 가장 힘든 상황에 직면한 건 우리 대중들이라는 거죠. 지금 이제 현재 상황에서. 그래서 억지로 이제 만들어진 시나리오라고 생각하는데 이 와중에 이제 어떤 얘기가 있냐. 자, 보세요. 여기. 이게 그 독일 얘기죠. 독일. 자, 독일의 전기료가 이렇게 많이, 선물 가격이 벌써 이미 이렇게 많이 치솟았다. 근데 이런 와중에 이게 팔월 이십팔일 날 씨엔비씨에 나온 거거든요. 로이터 연합통신을 인용해서 이씨비 정책 위반자들은 큰 금리 인상을 주장을 합니다. 자, 과연 어, 여러분들은 어, 이게 정상적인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금리가 제로 퍼센트인 이씨비는 경제를 부양하고 있으며 경제학자들에 의해 약 일 점 오 퍼센트로 추정되는 중립금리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예. 돈 푼 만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았던 시절이 있죠. 푸틴이 노드스트림 가스관을 잠그면서 유로존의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서 나머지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산업, 예, 푸드 인더스트리부터 해가지고 전반적인 어떤 인플레이션이 극도로 일어나기 시작을 했었죠. 그러니까 돈 푼 만큼 인플레가 안 일어나니까 거기에 요 이거를 붙여버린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공중파에서 나오, 할 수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 방송에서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이게 개인 피셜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건 저는 이제 제가 바라보는 방향은 그래요. 그래서 기존에는 사실은 마이너스 금리였어요. 마이너스 금리. 일본이나 유럽이 마이너스 정-, 재정 정책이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바뀌고 있죠. 서서히 금리를 올리겠다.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리셋을 도모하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지금 현재. 그래서 이씨비는 지난달 기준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하여 제로 퍼센트로 설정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마이너스 금리였다는 거죠. 구월 팔일 날 또 이와 유사하거나 더 큰 움직임이 예상될 거다. 그래서 제가 롤러코스터 장세가 예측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게 비농업 고용 부분 뭐 미국에 그것도 그 지표도 나오지만 중요한 거는 십오일인가 십육일 그 사이에 아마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표가 발표가 될 거예요. 그 여, 그 거기다가 유로존, 음, 금리도 발표가 되겠죠. 이게 다 복합적인 영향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이미 globalist라는 사람들, 그러니까 전 세계 통화 시스템을 컨트롤하는 정책 입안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모든 어떤 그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 유로를 퍼센테이지를 내렸죠. 아이엠에프 통화 바스켓에서. 자, 삼십 점 구삼에서 이십구 점 삼일 미온적으로. 엔화도 파운드화도. 그래서 제가 전 세계 모든 국가 중에 지 세븐 중에, 자, 선진국 중에 이, 이 나라들이 먼저 아작이 날 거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때 눈치를 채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제 눈치를 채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은 제가 이제 신흥국이 뭐 이머징 국가가 되게 많이 올라갈 거다 앞으로, 어? 선진국은 recession이 천천히 도모해서 mild recession이 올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중국도 뭐 그림자 금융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부동산 파산이 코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어? 미국보다 더 망할 겁니다. 근데 globalist의 생각을 한번 읽어보자고요. 여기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자, 달러는 전 세계 기축인 건 분명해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아, 이천삼십 년까지는 아마도 기축통화 자리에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칠 년이면 우리 대중이 인식을 하겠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유에스 달러는 사십일 점 칠삼에서 사십삼 점 삼팔로 올려. 이 퍼센테이지가 일 점 육오 퍼센트 정도예요. 에스디알에서. 근데 중국 위엔화는 십 점 구이에서 십이 점 이팔로 올려놔. 일 점 삼육 퍼센트예요. 그러면 저한테 이제 반문을 하실 거야, 누군가는. 달러가 기축이니까 일 점 육오 퍼센트 올려줬지. 달러는 강해. 위엔화는 일 점 삼육 퍼센트 올려줬잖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거냐면, 이거를 백분율로 따졌을 때 중국 위엔화를 달러 대비해서 삼 점 오 배를 더 수치로 올려놓은 거예요.
어. 이, 이, 이 대목이 가장 중요한 대목이라는 거죠. globalist가 과연 무슨 생각을 하나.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사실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어요. 예, 돌아가는 시장 상황을. 자, 그리고 코인데스크가 여기 보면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뭐 이번에 뭐 이게 신탁을, 예? 여기 스텔라 루멘, 지캐시, 뭐 호라이젠, 뭐 maybe, 뭐 시큐리티, 뭐 증권이다. 여기 maybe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Maybe. 예. Make sure 뭐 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확실시된 그런 게 아니라 maybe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지나가는 그냥 기사로 보시면 돼요. 그것도 코인데스크에서 이 기사가 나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거를 만약에 증권으로 치부를 한다. 그러면 그거 그렇게 할 수 있는 명확한 규제안이 없는 상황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엑스알피가 뭔지 확립이 안 돼 있어. 근데 엑스알피는 따로 제껴두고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은 과연 상품일까요? 증권일까요? 어. 에스이씨에서는 유일하게 비트코인만 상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 이 친구는 제껴두고 상품이라고 치고 이더리움은 상품일까요? 증권일까요? 자, 머지 이후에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채굴을 안 하게 되고 staking 쪽으로 비율이 많이 올라가는데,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또 엑스알피와 성격이 가장 비슷한 스텔라 루멘은 과연 증권일까요? 상품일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지캐시는 향후에 수년간에 걸쳐서 채굴에서 포스로 넘어가. 그럼 얘는 여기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호라이젠은 자, 리워드도 진행하지만, 자, 지갑에 넣어서 거기서 리워드도 진행하지만 채굴도 존재를 해. 그럼 이거를 어떻게 규정해요? 그러니까 투자를 하면서 쓰잘데기 없는 게 됐어. 이런 거 다 관여하고 비트도 마찬가지였고 이더도 마찬가지였고 중간중간에 별의 별 뉴스가 다 있어요. 이런 사사로운 뉴스 하나하나 다 이렇게 신경 쓰다 보면 어차피 정해진 건데, 예, 큰 기회를 놓친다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막 그런 거에 막 안절부절 하시고 막 이러실 필요가 없다. 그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 저한테 이제 어저께 어떤 분이 댓글을 <laughs> 달아주셨는데 확실한 것만 백 퍼센트 확실한 것만 얘기를 해줘라. 영상에서 왜 그런 얘기를 뭐, 어? 그냥 뭐 본인이 생각하는 관점을 얘기를 하냐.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에이비씨, 에스비에스 아나운서가 아니에요. 저는 공중파 기자나 아나운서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거를 이런 뉴스에서 보실 수 없을 거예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일부러 인플레이션 끌어올리려고 전쟁이 발발했다. 이런 얘기 할, 하는 사람이 과연 공중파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코인 시장에 백 퍼센트 확실, 만약에 그 댓글 쓴 사람이 백 퍼센트 확실할 정도면 이미 님이 산, 님이 산 가격에 벌써 백 배는 올라가 있어. 예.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아마 아실 텐데, 그러니까 그냥 뭐 알아서 그냥 생각하시고, 공짜라, 이게 방송이 공짜라고 생각해서 그냥 쉽게 쉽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예. 가치를 아는 사람은 알 거고, 이 사람이 도대체 뭔 얘기, 이 통화 시스템 뭐 말도 안 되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뭐 그러겠죠. 근데 어쨌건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제가 얘기한 거 시나리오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명목화폐 시스템은 특히나. 자, 뉴스에서 예전에 단적으로 쿠팡이 어쩌느니 카카오가 막 망했느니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그 결과를 보자고. 그 결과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쿠팡이 다른 타사 대비해서 고객이 얼마만큼 많아요. 이천오백만 명이에요. 이천칠백만 명 막 육박해. 우리가 공중파만 추종해서 따라가다 보면 놓치는 게 되게 많다고요. 특히나 요즘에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계속 까잖아요. 그럼 카카오와 카카오 계열사는 과-, 향후에 어떻게 실적이 나올지 저는 그것도 되게 궁금하, 재밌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대중은 소뱅 얘기도 소뱅 뭐 삼십삼 조 뭐 실패 투자 막 이런 얘기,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죠. 그 이면에 그 자본이, 그 자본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쿠팡은 수익이 난 돈을 어디다 깔았는지, 결국 이 인프라 확장한 데 돈을 썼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 거고, 대차 대조표상에 마이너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더 큰 그림을 보고 움직이는 거지. 예. 대중 투자자는 사실 그냥 일개 기사 헤-, 헤드라인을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해 버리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진짜 재미난 기사인데, 바이두가 중국서 완전 자율주행 무인택시 운행 첫 허가. 제가 이걸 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제가 어저께 택시를 타고 어디를 좀 오랫동안 왔다 갔다를 좀 했는데, 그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자, 이 기사는 잠깐 이제 미뤄두고, 어떠세요? 카카오하고 같이 진행하니까 요즘에 어떠세요? 라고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그분 말로는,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이제 뭐 택시 운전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더 그냥 끊이지 않게 더 많이, 많은 운행을 해서 더 많은 수익이 있지 않으세요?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그분 말로는 더 수익이 오히려 줄었대. 카카오 모빌리티가 개입을 하면서 더 많이 줄었다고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 말이, 말이 하루에 여덟 시간 운전을 하시면 가져가시는 돈이 이백만 원 정도래요. 이것저것 다 빼고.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저도 이제 깜짝 놀랐거든요.
오, 이게 오히려, 예? 이런 플랫폼 기업의 확장이 대중의 일자리와 대중의 수익을 오히려 감소시켰구나. 이게 만약에 더 확장되면 이거는 비단, 이거는 그냥 샘플링으로 그냥 택시 업계만 말씀드린 거지 이거는 다 국한된 얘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향후에 물류 관련해서, 자영업 관련해서, 택배 관련해서 모든 산업 다 거기다가 그 모르죠. 인공지능을 대입해서 단순한 사무적인 거, 사무 같은 그런 것도 다 개입이, 개입이 되지 않을까. 노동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와중에 미국은 한 달 전에 이 무인택시 운행이 시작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바이두가 중국서 처음으로 국가한테 승인을 받았어요. 이 자율주행 무인택시. 지금 현재 이걸 테스트, 근데 이 년에서 삼 년이, 삼 년 후에는 수익률, 그때서부터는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이게 보편화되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게 자율주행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일하고 있는 직장, 산업, 예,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하고 전반적으로 다 관련돼 있는 일이다. 예, 라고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진짜 많은 일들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단 한번 끊어서 있을 거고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방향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하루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방송에서는 코인 방송보다는 좀 거시적인 통화 시스템에 관한, 관한 걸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하여튼 일단 그러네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일단 구월 달에 별 기대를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머지가 됐든. 근데 어쨌든 뭐 그냥 이러나 저러나 그냥 가지고 있어야죠 뭐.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